전통을 잇고 혁신을 더하다. 여성기업 명주도가 보령을 대표하는 상생의 모델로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남지회 여성기업 탐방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논의. 충청남도의 여성기업들이 모여 지역경제의 활로를 함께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다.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남지회 회장 김양희는 지난 칠 일 보령시 주교면에 위치한 전통주 제조업체 농업회사법인 명주도가 주식회사를 방문해 여성기업 간 협업 방안을 모색하고 지역 자원을 활용한 창의적 비즈니스 모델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행사에는 보령시의 회서경옥 의원 주교면, 이종문 면장 보령시청 지역경제과 김호 과장을 비롯한 관계자와 여성기업 대표 삼십여 명이 참석했다. 이들은 현장을 둘러본 뒤 지역 여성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다. 사진 출처, 농업회사법인 명주도가 주식회사 제공, 지역 농산물의 가치를 비다. 명주도가의 전통주 브랜드 취향. 이번 탐방의 주인공 명주도가는 지역 농산물과 전통양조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의 전통주를 생산하는 여성기업으로 대천바다 은빛, 대천바다 금빛 등 보령의 정체성을 담은 제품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특히 최근 선보인 브랜드 취향은 보령 청년 농부들이 재배한 특등급 쌀을 원료로 한 백 퍼센트 순곡 탁주로 도수 십팔 도의 깊고 풍부한 향, 부드러운 목넘김으로 소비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취향은 단순한 주류 제품을 넘어 청년 농부와의 협업지역 원료의 고급화 수작업 공정을 통한 정성 어린 생산 방식 등 지역 상생의 핵심 가치를 담고 있다. 명주도가 장영주 대표는 지역 농산물을 단순히 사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청년 농부들과 계약 재배를 통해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다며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것을 넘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취향이라는 브랜드를 탄생시켰다고 말하였다. 이어 장 대표는 전통주 시장이 점점 다양화되고 고급화되는 흐름 속에서 보령의 자연과 정성을 담은 명주도가의 제품이 지역 특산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여성기업의 성장 플랫폼 지역경제를 이끄는 원동력 김양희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남지회 회장은 이번 탐방은 충남 여성기업의 현재와 미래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자리였다며 앞으로도 협회는 지역 여성기업 간 정보 교류와 협력의 중심축이 되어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토대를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참석자들은 전통 양조장의 생산 라인을 둘러보며 실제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듣고 여성 기업인이 겪는 경영 현실과 지역사회와의 연계 방안 등에 대해 폭넓게 의견을 나눴다. 특히 청년 농부들과의 유기적 협력 구조는 다른 여성 기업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과 아이디어를 제공했다는 평가다. 전통과 현대 그리고 사람의 이야기가 깃든 술 이번 여성기업 탐방은 단순한 기업 견학을 넘어 지역의 전통과 자원을 활용한 여성 창업의 가능성을 실질적으로 확인한 계기가 되었다. 전통주 취향은 단지 술 한 병을 넘어 보령의 자연 청년 농부의 땀 여성기업인의 경영 철학이 깃든 결과물이자 전통산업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상징적 모델로 자리잡고 있다. 앞으로도 명주도가는 지역사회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전통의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지역 경제에 실질적인 기여를 하는 상생형 여성기업의 선도 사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된다.